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썬키스트에서 나온 얼려먹는 멜론이라는 이런 제품인데요. 스누피 캐릭터가 그려져 있습니다. 멜론 과즙이 10% 들어있는데요. 130ml에 줄넘기 15분짜리 되겠습니다. 가격은 한 1,000원대 가격에 대형마트에서 구입을 했고요. 뚜껑을 삼킬 수 있으니 입에 넣지 말라는 경고가 들어있고, 자, 당류가 38g으로 꽤 많은 편입니다. 성인 권장량이 25g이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 한 20g이니까 아이들 권장량이 하루에 2배 정도 좀 높으니까 그냥 뭐 설탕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제 메론 과즙을 살짝 넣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스라엘산인데, 이스라엘에서 보시게 되면은 저런 거 과일 같은 거 많이 키우는가 봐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뭐 사막 뭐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아닌가? 자, 푸드웰이라는 제조한 거고요. 썬키스트 뭐 라이센스에서 뭐 해태에서 자, 판매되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서 따드시면 되겠고요. 기존까지 완전히 꽁꽁 얼려 있었는데 조금 으악 살짝 녹였는데 자, 떨어졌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짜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짜서 먹는 방식으로 드시면 되겠고요. 으아, 숟가락 갖고 와야겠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저 얼어 있는 거 녹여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자, 근데 퍼서 먹으니까 <laughs> 맛은 별로고, 이거는 집에 직접 입에다 대고 빨아 먹는 게 맛있죠. 역시 빨아 먹어야 제맛이야. 자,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당류가 너무 많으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보면 항상 느끼는 게 한번 잘라보고 싶었어. <laughs> 자, 한번 잘라봅시다. 뭐 별거 있겠습니까? 자, 요거는 그냥 이렇게 안쪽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들어가 있는 건데 완전히 반으로 자르자. 자, 잘랐어. 빨라 먹고 안쪽에는 뭐 그냥 이렇게 기존 것처럼 그냥 썬키스트 멜론 맛을 <laughs> 얼린 듯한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뭐 그냥 이렇게 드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이렇게 먹으면 맛 없습니다. 맛 없고요. 하여튼 뭐 당류가 좀 많은 제품이라는 거, 그런 거 감안하시고, 요거 위쪽이 보고 싶었다는 얘기겠죠. 저쪽이 아니고. 그냥 구멍 살짝 뚫려서 밀려서 먹는 뭐 그 정도의 느낌이네요. 신기할 것도 없다. 자, 한번 그냥 당류 많아서 별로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한번 뭐 무슨 맛인지 날씨도 덥고 그래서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 자, 하여튼 뭐 그냥 살짝 멜론 맛이 느껴지고요. 당류는 상당히 많다는 거 감안하셔서 적당히 드시고 올여름도 시원하고 멋지게 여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근데 별로 단맛이 안 느껴지는데 요게 38g이면은 요게 5g이니까 이런 거 하나요? 요게 몇 개 드는 거야? 8개 정도. <laughs> 8개 정도 들어가는데 참 어떻게 단맛이 그렇게 심하게 느껴. 저거 설탕을 저거 8개 먹으라고 하면 저걸 어떻게 먹어요? <laughs> 라고 하실 것 같은데, 이런데 또 술술 잘 넘어가. 참 희한한 음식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